안녕하세요, 나람쥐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호루스벤누 FX-A1 파노라마 로테이터 도브테일 퀵슈예요. 이 제품은 파노라마 촬영 시 유용한 장비인데요. 각도를 설정하면 일정한 구간만큼 움직여줍니다. 이렇게 십오 도를 설정하면 십오 도마다 딸깍 소리가 나며 멈춰줍니다. 각도를 영 도로 설정하면 부드러운 panning 모드로 사용할 수 있어요. 빨간색 레버를 돌려서 panning을 잠글 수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팔분의 삼 인치 규격을 사용할 수 있고 bush adapter를 사용하면 사분의 일 인치로 변환이 가능합니다. 삼각대나 monopod 등의 ball head 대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dovetail 방식의 plate와 사용할 수 있어요. Ball head와 함께 사용하면 세로 파노라마 촬영도 가능해요. Monopod나 미니 삼각대 그리고 L plate 등과 함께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